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2월 12일 토요일, 부지런하신 분들 많으십니다. <laughs> 저는 지난주는 이제 추석 연휴 이후 주말에는 볼 일이 있어서 회사 출근을 양일을 다 했었는데 쉬지를 못해서인지 이번 주가 엄청나게 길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늦잠을 잘까. 사실 어저께 레이스 이후에 클럽방에 오늘 100km짜리 라이딩 또 이벤트가 떠 있어서 저걸 탈까 어쩔까 하다가 고민을 좀 했었습니다. 날씨가 좋으면은 좀 변산반도나 진도 쪽에 새벽에 좀 라이딩을 하러 가려고 점프 뛰어서 라이딩 할 생각이었는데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이건 뭐 오늘 나갔다가는 폐 썩겠더라고요. 이건 뭐 삼겹살 두 근을 먹어도 안 되는 그런 먼지 상태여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부랴부랴 클럽방 들어와서 함께 라이딩 해봅니다. 오늘 100km 달리는데 총 10명이 지금 달리고 계십니다. 제 머리 상태는 뭐 드래곤볼의 손오공 카카로트 머리처럼 바짝바짝 떠있죠. 뭐 땀에 젖으면 축 가라앉겠지만 휴대폰 배터리 충전량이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충전하느라 또 딴짓하느라 <laughs> 또 이렇게 뒤늦게 출발합니다. 가뜩이나 슬로우 스타터인데, 자, 승채님을 뒤로, 승채님도 약간 좀 워밍업을 오래 하시는 그런 타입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제 앞에는 봉기령님, 라윤누님, 또 시리우스 건님, 엠킴님, 가람님, 또 구선님, 또 LBC님. LBC님 제가 프로필 사진 보고서 좀 예전에 닉네임 라이딩고 아니셨습니까? 네, 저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데. 그리고 우리 대장님, 꿀벌 대장님, 환희님, 이렇게 10명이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uphill이죠. <laughs> 설계자, 살라미더님 오늘 귀에서 피 좀 나시겠어요. 지금 피 나는 것 같은데. 자, 타이어 부천이고요. 프랑스에 한 바퀴가 61km짜리 코스가 되겠습니다. 이 프랑스 이 맵에 있는 uphill이란 uphill은 다 올라가죠. 그리고 스프린트 구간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아이템이 많이 나오는 그런 코스이기 때문에 뭐 나오는 족족 빵빵 터트려서 타시는 걸로. 일단은 스타트를 뭐 2.5 정도로 달리시는 걸로 하셨는데, 사실 이렇게 뭉쳐 달려도 결국은 거리가 장거리다 보니까 또 뿔뿔이 흩어지게 마련이죠. 그래도 본인과 페이스가 맞는 짝꿍을 만나시면은 그래도 좀 덜 외롭게 달릴 수 있겠죠.
자, 자린이도 게이 <laughs> 저거 원래 정상적인 채팅창에는 괴물인데 <laughs> 오타가 좀 나셨죠. 이게 즈위프트가 한글이 아이디가 그 화면상에 깨져 보이고 또 약간 된소리들은 글씨가 좀 안 나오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뭐 그런 부분은 좀 업데이트가 되면 좋지 않겠나. 자, 승채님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저도 잠깐 잠깐 뭐 다른 분들 모습 보러 갔다 온 사이에 후두둑 떨어집니다. 자, 앞쪽에 봉길 형님 그리고 승채님, 네, 최후미가 되겠습니다. <laughs> 자, 엠킴님 오늘 처음 참여해 보신다고 하시는데, 네, 아직까지는 잘 달리고 계십니다. 네. 뭐 처음이 어려운 거지 한두 번 해보면 이거 100km도 사실 별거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는 100km 정도는 특별히 보급하지 않습니다. 네, 그냥 물만 때려 마시고, 보급은 그 이상 달리게 되면은 뭐 한여름에는 좀, 예, 억지로라도 때려 먹긴 하는데 100km 정도는 저는 무보급으로 달리는 편인데 물을 많이 마시죠. 네. 그래서 가끔 봉크가 올 때도 있습니다. 봉크를 한 두 번 정도 경험을 해봤는데, 그래서 좀 귀찮더라도 좀 야외 라이딩 때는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봉크 오기 전에 먹기에 좋은 음식, 저는 개인적으로 박카스와 소세지, 편의점에서 <laughs> 소세지, 콜라는 뭐 이거는 명약이죠, 명약. 예, 탄산. 그러나 부스터 이후로 제가 카페인 또 탄산, 콜라랑 커피를 마시면은 가슴이 너무 벌렁벌렁 거려가지고 지금 참고 있는데, 네, 오늘 근데 끝나고선 무의식적으로 콜라를 한 잔 때려 마셨는데 상태가 나쁘지 않았어요. 이제 다시 카페인과 콜라를 좀 섭취를 해도 되는 게 아닌가. 자, 곱창길 다운힐. 아무래도 체중이 가벼운 여성분들이 조금 불리하죠. 네, 저와 같이 이제 클라이머 성향에, 네, 그래도 클라이머 치고는 몸이 좀 가볍습니다. 저는 88kg인데, 구선님도 체중이 좀 많이 나가시는 걸로 <laughs> 지금 언뜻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대장님이 약간 신호 드랍이 오셨나봐요. 스탠딩 하면서 지금 신호를 다시 잡고 계시는데 역시 고수예요. 로드 타고 저렇게 스탠딩을 하신다. <laughs> 자, <laughs> 홍길동처럼 막 뿅뿅 나타나네 그냥. 이 프랑스 맵 코스가 굉장히 예쁘죠. 달리다 보면은 이 초록초록한 이 배경, 저는 도심지보다는 이런 데에서 달리는 게 너무 좋습니다. 실외든 실내, 이 즈위프트든. 자, 승채님의 모습이고, 승채님이 uphill에서 엄청 잘 타시더라고요. 네. 자, uphill은 뭐 아무래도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너무 힘든 경우는 끌바, 그리고 함께 옆에서 같이 달리는 분이 계시다면 입터벌을 하면서 가면은 조금은 좀 덜 힘들게 되죠. 자, 제 뒤로 킴님, 네, 오고 계시고요. 승채님하고 또 누가 계시죠? 환희님은 최선두여가지고 선수 리스트 제일 아래쪽에. 근데 달리다 보니까 닥터리님, 젤콤님께서 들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총 11명이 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laughs> 화요일 인터벌 데이처럼 살라맨드님 주요 멘트죠. 스프린트 오픈. <laughs> 했는데 요거 안 속네. <laughs> 아무도 안 달리시네. <laughs> 사실 그렇게 달릴 이유가 없죠. 거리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새만금 주변을 지금 달리고 있죠. <laughs> 여기 역풍 진짜 아우 박살나죠. 여기 새만금. 그 역풍 죽죠, 죽어. 오늘 날씨 진짜 미세먼지 없었으면 변산반도로 갔어야 되는데. 자, 11명이 뭉쳐서 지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초반이기 때문에 아직 어저께 좀 레이스가 물론 좀 힘들었습니다만, 그래도 좀 쌩쌩하죠. <laughs> 아침에 승채님께서 제가 어저께 올려놓은 영상 보고 그러셨고, 또 라이언 누님과 한 입을 덮고 계시는 형님, 짝꿍 형님께서 아침마다 이걸 보셔가지고 같이 보신다고 그러는데, 아침에 보신다고 하니까 또 우리 라이언 누님 또 모닝콜 또 해드려야죠. 누나 이제 일어나세요. <laughs> 자다가 그냥 주먹에 힘이 그냥 불끈 들어가겠는데? <laughs> 자, 잠깐만 딴짓하면 이렇게 그냥 쭉쭉 벌어져. <laughs> 자, 저 혼자 또 인터벌 또 죽어라고 또 하고 쫓아갑니다. 제 뒤쪽에 M킴님, 30초 이상 더 벌어지면 안 될 텐데 좀 앞쪽으로 오시면 좋을 텐데, 그래도 좀 팩에 껴서 달려야지 덜 힘들거든요. 장거리라고 해도. 자, 각자들 달리면서 이것저것 보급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딸기우유부터 해서 바나나, 또 무슨 젤 얘기도, 파워젤 얘기도 많이 나왔었고, 저는 100km 정도는 그냥 무보급으로 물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나 이제 점점 나이를 먹어가고 몸 생각을 해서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한여름에는 억지로 많이 때려 먹긴 합니다. 콜라, 특히 탄산. 근데 탄산 약간 조금 속이 부대껴서 요즘은 식혜로 좀 바꿨습니다, 메뉴를. 자, 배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프랑스는. 또다시 또 인터뷰를 해서 저 쫓아가고 있었는데, 자, 라벤더가 옆에 잔뜩 피어 있습니다. 라벤더, 피존 제품 중에 라벤더 향 굉장히 많죠. 이렇게 겨드랑이 냄새, 라벤더 향에 취해서 시나브로 같이 뭉쳐서 달리게 됩니다. <laughs> 자, 아케드콤, 리버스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앞쪽에는 이제 닥터리님, 환희님, 또 제 앞에는 이제 라이온 누님이 달리고 계시고요.
이 팩이 깨지면, uphill에서 깨지면 확실히 붙기가 힘듭니다. 왜냐면 uphill 다음에는 다운힐이 이어지기 때문에 다운힐에서는 뭐 좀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남자분들은 조금 이제 덜 에너지를 덜 써도 되겠지만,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체중에서 훨씬 더 가볍기 때문에 같은 속도를 내려가면은 파워를 훨씬 더 많이 쓰셔야 되죠. 네. 자, 삼거리에서 좌회전, 여기는 이제 곱창길 uphill로 향하는 길이죠. 아, 여기 뭐 레이스 때 한번 경험해봤었죠. uphill이 만만치 않은 곳이라는 거. 자, uphill 뭐 별거 없습니다. 저는 기아 털고 그냥 꾸역꾸역 페달링 합니다. 뭐 여기서 뭐 인터벌 쳐서 뭐 될 그런 것도 <laughs> 아니고 그냥 꾸역꾸역 밟다 보면 어느새 피니시에 도달한다라는 것을. 네. uphill을 잘하는 것도 뭐 평지를 엄청 잘 달리는 것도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그냥 꾸준히 밟으면 어느 순간에는 목적지에 도착해 있더라고요. 자, 킴님 모습이었고요. 승채님, 가람님. 아, 오늘 11명 중에 여성 라이더분이 우리 라윤누님부터 해서 승채님, 가람님 세 분이나 계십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진짜. 아, 리스펙입니다. 리스펙. 뭐 힘이 조금 부족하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장거리를 함께 하신다라는 거, 이 방에 들어왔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굉장하신 분들이다. 아, 여전사입니다. 여전사. <laughs> 라이언 누님은 제가 작년만 해도 라이언 누님 뒷공무니 쫓아가는 것도 너무 힘들었었는데, 네. 가람님하고 승채님, 아, 이분들도 레이스도 굉장히 잘하시고 거의 그 이벤트는 거의 다 매일, 그러니까 매번 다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이분들. 네. 아, 승채님의 프로필 사진 보고 저는 저보다 예쁜 여자분이셔가지고 살짝 좀 질투날 뻔했어. 살짝 좀 샘날 뻔했어. <laughs> 아, 그리고 가람님은 뭐 팻바이크인가요? 네, 자전거를 다 해체해 놓은 그런 모습으로 이제 프로필 사진 해놓으셨는데, 네, MTB도 타시나봐요. 자, 이 닉네임하고, 그러니까 즈위프트 컴패니언에서 보여지는 닉네임하고 아마 실제 또 다른 이제 사이트 커뮤니티에서의 이름은 좀 각각 좀 다르신 걸로, 스트라바 지금 저랑 팔로우 해주신 분들만 해도, 네, 그 companion하고 스트라바는 약간 좀 상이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가끔은 혼돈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뭐 LBC님도 저희가 아까 앞서서 라이딩고님 아니신가 이렇게 했는데, 또 생각해보니까 라이딩고님은 또 다른 분이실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혹시라도 제가 혼동해서 호명을 하거나 이렇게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다라면은 그 부분은 <laughs> 잘 알지 못하고선 주접 떨은 부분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지점 지나오고선 다시 또, 네, 이 uphill, 그리고 이제 곱창길 다운힐이죠. 여기 이제 라스트로 여기로 올라와야 되죠. 네. 이 부촌 타이어, 타이어 부촌, 타이어는 부촌이다. <laughs> 네.
그러니까 와리가리 와리가리 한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역방향 정방향을, 네, 한 두 차례를 하는 그런 코스가 되겠네요. 오늘 코스 설계자는 살라멘더님이신 것 같은데, 살라멘더님 오늘 글쎄 오늘부로 수명이 한 9년 정도는 더 늘지 않으셨을까. <laughs> 환희님은 계속 이거 살라 이거 설계자 <laughs> 부들부들 막 하셨었는데 <laughs> 코스가 어저께 라이딩 그 레이스 코스도 사실 uphill 때문에, uphill 그 사면타 때문에 만만치가 않았는데 오늘도 uphill이, 네, 아무래도 저 뿌티콤, 네, 저 부분이 조금 쉽지가 않죠. 네, 아케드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샤방하게 올라갈 수 있는데, 네, 뿌티콤은 좀 사실 좀 쉽지 않죠. 라이딩 중에 때마침 진짜 부천에 있는 지인으로부터 전화가 <laughs> 왔습니다. 주소 바뀌었다고. 달리다 보니 물이 점점 떨어져 가고 있고, 그래도 후미 쪽에 지금 거리 시간으로 지금 3, 3, 5 좀 붙어서 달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다만 이제 라윤누님하고 엘비씨님은 지금 거의 솔라 하고 계시고, 시리우스건님하고 승채님하고 이제 동타임, 동마일리지, 네, 같이 지금 달리고 계시죠. 그리고 그 뒤로는 가람님하고 구선님이 함께 달리고 계십니다. 그래도 조금 함께 달릴 수 있는 분이 옆에 계시니까, 네, 달릴 때 100km 달리는데 조금은 덜 힘들지 않으실까. 혼자서 달리는 것보다는 누구라도 한 명이라도 있는 게 훨씬 낫죠. 네, 입터벌이라도 하면서 달릴 수 있고, 실제 필드에서도 쯔입에서도 혼자 달리는 것보단 옆에 그래도 페이스메이커 혹은 또 drafting을 서로 로테를 해가면서 drafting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짝꿍이 있다면, 메이트가 있다면은, 네, 확실히 좀 더 수월하죠. 저는 과감하게 저희 가족분들에게 물 보급을 요청을 하고 <laughs> 물을 쭉쭉 빨아먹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곱창길 uphill. 두 번씩은 하네요, 보통. 스프린트 구간도 한 대여섯 번 왔다 갔다 했었던 것 같고, 네, 저는 이제 다운힐을 하면은 이제 거의 오늘 100km 라이딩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남은 거리 봤을 때는 마리나 스프린트 구간으로 가지 않고 아마 낙타등 코스 쪽으로 갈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코스를 계속 반복해서 이제 달렸으니까. 라스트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4km 남았고요. 저는 줄곧 한 40km 정도를, 예, 혼자 달렸습니다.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 그렇게 됐는데, 지금 선수 리스트 마일리지하고 중앙 상단에 그 지금 마일리지하고 약 한 400여 미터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예, 젤콤님께서 어우 꼬린 축하드린다고 했는데 약간 시간차가 있네요. 거리 차이가. 자, 지금 이제 피니시를 했죠. 100km 3시간 5분 걸렸고요. 이제 아직 필드 위에 남아 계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그분들 모습 지켜봅니다. 끝까지 완주하시는 모습 함께 보고 있습니다. 자, 봉길 형님도 네, 피니시를 하셨죠. 100km 완주하셨고요. 자, 가람님, 구선님 뒤쪽에 바짝 붙어가지고, 네, 제가 볼 때는 엄청 갈구시는 것 같은데, 아까 초반에 낙타등 코스에서 제 옆구리 치고선 먼저 <laughs> 가시더라고요. 복부로 가격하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아우, 낙타등에서도 치고 나가는 모습. 가람님도 보통 분은 아니시다. 그리고 시리우스건님과 승채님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함께 달리는 이 메이트가 있다라는 거 큰 힘이 되죠. 서로 끌어주는 모습. 이 네 분도 전부 완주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남은 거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곱창길 어필 지금 하고 계신 우리 가람님하고 구선님, 이런 모습이 아닐까. <laughs> 저 어필 비법인데. 자, 그리고 우리 라이언 누님, 라이언 누님하고 비시님하고 솔라로 굉장히 힘들게, 예, 라이딩을 하셨던 걸로. 라이언 누님도 100km 완주하셨고요. 비시님도 100km 지금 완주 이제 막 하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두 분 다 수고하셨고요. 솔라여서 더 힘들었을 텐데. 예, 그리고 시리우스건님, 그리고 그 뒤로 승채님. 막판 뭔가요? 병립하는 느낌 약간. 승채님, 나이스. 여유있게 추월하면서 물 한 잔. 멋있어, 멋있어. 나보다 예쁜 우리 승채님 멋있어. 자, 이 두 분도 이제 피니쉬를, 네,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상추부대원들이신데, 요즘 캔마 때 보면은 C그룹 분들 요즘 장난 아닙니다. 인원도 많아지셔가지고 팩이 훨씬 더 파워풀하고 스피디한 게, 네, 요즘 아주 월요일, 목요일, 이 캔마 하는 날은 진짜 죽어납니다. 죽어나. 저 A그룹에서 도망치는 것도 도망치는 건데 또 C그룹 쫓아가고 D그룹 쫓아가는 거, 이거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자, 다운힐 중이죠. 우리 가람님하고 구선님하고, 진짜 너무너무 지금 멋있는 모습. 100km 주말 아침부터 이렇게 달리는 거 사실 쉽지 않은데, 필드면은 사실 100km 별거 아니잖아요. 근데 즈위프트는 100km를 달리는 내내 페달을 놓을 수가 없죠. 그래서 더 힘들다고 하는 거죠. 사실 필드나 즈위프트나 100km 타는 거 탈 수 있습니다. 다만 필드는 중간중간 페달을 놔도 자전거가 가지만, 네, 즈위프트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 다운힐에서도 페달링을 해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힘든 거죠. 자, 그런 거를 봤을 때 이게 끝까지 100km 오늘 라이딩 하신 오늘 11분, 이제 100km 완주하셨죠? 이제 구선님하고 가람님하고, 혼자 달렸으면 뭐 한 4시간 걸렸을 것 같다라고 가람님 말씀하셨는데, 또 구선님도 아마 자기는 중간에 포기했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확실히 함께 달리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큰 힘이 된다라는 거. 자, 오늘 아침부터 또 가열차게 육수 흘린 우리 11분, 중간에 M킴님은 방을 나가셨는지 아니면은 거리 차이가 너무 벌어져서 지금 제가 캐치가 안 되고 있는, 포착이 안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엔딩 요정은 구선님이시고요. <laughs> 침대에서 누워 계시다가 제가 이름 불러드려서 감동 먹었다고, 아니 뭐 그런 걸 가지고 그러시는지. 자, 사연과 신청곡 제가 받아들여서 <laughs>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도 살짝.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